4, 5살 무렵 처음 만난 아이들. 자연 속에서 스스로 놀이를 찾으며 사계절을 배웠다. 모험하고 협동하며 함께 부대낀 지난 10여 년. 그때도 지금도 가족 같은 인연이 이어지고 있다. 모이면 늘 바깥 활동을 하는데 오늘은 자주 갔던 산에 가보기로 했다.
뒤에 앉아, 뒤에 앉아.
와, 산 간다. 나이스.
응?
산에 가서 너무 좋다.
아, 진짜 오랜만에. 그치.
예전에는 애들 어릴 때는 매일 가죠. 비 오면 그냥 우비 입고 나가고, <laughs> 겨울 때는 또 얼음 썰매 탄다고 나가고.
어느새 훌쩍 커버린 아이들과 나서는 길. 괜히 마음이 찡해진다.
하람아, 주한이랑 사야가 예전에 뭐 산 막 너희들 사고 싶어 했잖아.
네, 맞아요.
요즘에 그런 얘기 별로 안 하잖아.
변했다라기보다는 이제 좀 현실을 자각한 거 아닐까요? <laughs> 이제 그거는 우리의 살짝 뭐라고 해야 되죠?
너무
꿈 같은.
아, 얘기하고 있잖아. 지금 잘했어, 얘기하고 있어.
맨날 얘기네요.
아, 영어 아빠랑.
정상까지 오르내리며 꼭대기 산이라 불렀던 곳.
이거 번갈아 가면서 들어.
여기 산 진짜 오랜만이다.
난 처음 봐.
네? 여기 산 진짜 오랜만이라고요.
아이고.
익숙한 발걸음을 옮긴다.
저기 앞에 가면 예전에 거기 공동체 보이잖아.
아, 거미줄, 와우. 거미줄 뭐야?
글로 한번 가보자. 그때 애들 일로 와볼까?
산자락 아래 공동체를 했던 보금자리가 있다.
예전에 저쪽에서 우리가 그거 했었거든, 모임을. 저쪽에서. 여기 <laughs> 아니야, 저기 있어.
근데 저기는 그러면 지금 버려진 거예요? 그쵸?
예전에.
아.
이제 여기서 이제 밥 먹을 시간이냐 하면 이제 우리 네 하면서 이렇게 돌아서 다시 내려와서 밥 먹고.
이렇게. 야, 추억이다.
맞아요. 그러다가 이제 아, 여긴 너무 이제 싱겁다 해가지고 이제 여기로 이렇게 내려가기도.
너는 너무
남자애들은 이런데 막 좋아하잖아요.
바로 어제 같으면서도 꿈인 양 아련해지는데
아유, 짠해가지고 생각 잘 안 하려고. <laughs> 오늘 여기 애들이랑 오려고 하니까 좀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예. 아이고. 진짜, 이거 또 우리 클라이밍을 배우고 있는 친구라서. <laughs>
더 울컥해지기 전에 아이들을 챙긴다.
그물 저 뭐지 그거 뭐 파리 깨가지고 그 뭐지 배설물 냄새를 내서 그 파리 같은 애들 유인해서
이게 뭔데?
어, 진짜,
잡아먹는 거예요.
진짜 파리가 오는데?
진짜 많네.
아, 이거 다큐에서 보던 거를 실제로 봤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 그냥 신기한 좀
한번 맡아봐봐.
이상한 냄새 나 약간?
잠깐.
근데 그물 시들면은 냄새 안 날 수도 있어.
아, 그물에서 나는 거야?
약간 그물인가 저 노란 그물 망태버섯 했던 것 같은데.
노란 망태버섯이다.
다큐에서 보던 걸 와 신기하다.
오, 진짜 신기한데?
오.
덕규 씨가 도전해보는데
<laughs> 맞죠?
아, 이거,
아니라니까요. 아, 야, 잠깐 나 안 맡을래. 나 안 맡을래.
이게 저거 약간 저 냄새야. 음식물 썩은 냄새 있지?
아빠 가져가자요, 가져가.
아씨.
그런 냄새인데?
형아들아 다 가져가자.
야.
사슴벌레 애벌레 찾았어요.
오!
이 산이 앞마당이었던 하람이.
아빠.
암컷인가요? 수컷인가요?
지금 너무 커진 것 같아요.
암컷인 것 같아?
여기 머리 모양을 보면 알 수 있대요.
그니까.
그대로다.
어, 야, 어,
이야, 와, 이게 찐이다.
봐봐.
이야, 이거. 야하.
야, 월척이다 월척.
오, 역시 주한이. 주한이 살아있네.
어, 하나 더 있다, 여기.
이야,
어!
오, 그렇지, 그렇지.
야, 여기 또 있어, 여기.
찾았다. 이야,
야,
여기, 여기.
이야, 뭐야?
아,
파밍.
이야, 지대로 찾았다.
어.
이야, 네 마리.
야,
미럼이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애벌레.
얘 사슴벌레.
사슴벌레, 애벌레.
와.
근데 장수, 야, 형 근데 여기 장수
오,
야, 좋은 나무 찾았다.
풍뎅이는 없어?
몇 개 나왔냐?
장수풍뎅이 우리는. 오, 사슴벌레다.
장수풍뎅이는 사슴벌레 나왔어?
사슴벌레다.
살아있는 것 같은데?
암컷, 암컷 살아있어.
와, 저거.
야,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마디 끝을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고목 밑동에서 발견한 사슴벌레.
형 마디, 형 알지 다?
얘 진짜.
서식 장소쯤은 눈 감고도 찾는다.
잠깐만.
와, 역시 나무 타고 오르는 곤충. 형 그러니까 이런 애벌레 그 턱 물리면 아프다고?
이런 애들이야.
예전에 이렇게 나오면 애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분배하느냐가 큰 문제래가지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주한이가 지금 발견했는데, 주한이가 발견했으면 혼자 다 이렇게 저거 입양하는 게 아니라 서로 이렇게 좀 동생들 있으면 같이 야 더
주한이 톱사 가본 적 있어?
야야야.
돌아다니면서 찾아 해가지고 인원수 딱 맞춰야 되라고 했어요.
예, 어디, 어디?
아, 호라, 일단 여기다가 한 개 넣어놓고.
형아, 야, 아우.
손형 맞는 것 같아. 썩은 나무에다가 다시 이렇게 구멍에다 넣어주면
귀걸이.
나
걔네들이 거기서 다시 살 수 있거든?
신나게 한다.
이 산에서 보낸 어린 시절이 살아가는 자양분이 되길 바란다.